안녕하세요. 편리한 생활 패턴으로 인해 우리가 평소에 우리도 모르게 하고 있는 다리 꼬기, 짝다리 짚기 또는 턱 괴기 같은 잘못된 습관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우리가 편한 자세로, 편한 상태로 계속 걷게 되시는데요. 점점 점점 그런 편리한 생활이 습관화되면서 걸음걸이가 팔자로 걷는다라든지 안짱다리처럼 걷는다라든지 걸음걸이가 차이가 나셔서 밸런스가 많이 무너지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우리 불균형한 자세를 조금 더 바로 잡아 주실 수 있는 사이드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사이드 운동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누워서 하는 동작이니만큼 정렬이 굉장히 중요해요. 전 시간에 배우셨던 누운 자세는 편하게 누워서 조금만 골반의 중심을 맞추면 됐는데, 오늘은 머리부터 다리까지 정렬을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정렬 맞추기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매트에 옆으로 누우셔서 함께 정렬을 맞춰보고 동작을 진행해 보실게요. 지금부터 매트로 이동해 보실게요. 자, 이 자세를 보시면 어떠세요? 굉장히 편안하실 거예요. 지금 같이 따라 누우셨죠? 자, 굉장히 편안한 자세로 우리가 운동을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제가 조금만 더 바른 자세로 정렬을 맞춰 드릴 거예요. 자, 오른손은 그대로 팔베개를 맞추셔도 좋고요. 조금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옆으로 완전히 눕혀서 누워주셔도 좋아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자, 이제 위에 있는 손은 앞에 매트 가운데다가 짚어주실 거예요. 자, 이때 보시면 내 명치 바로 앞부분이셔야 돼요. 너무 올리게 되시면 어깨 긴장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손바닥을 내 명치 앞에, 가슴 바로 밑 앞쪽에다가 얹어 놓으시고 중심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우리 TV 볼 때처럼 편하게 허리를 바닥에 붙이시는 게 아니라 허리를 살짝 띄울 거예요. 제 손가락 하나 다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조금 힘들어지셨죠? 자, 골반이 그러다 보니까 내려와요. 자, 우리 두 다리는 사이드 운동을 하기 위해서 쭉 피실 거예요. 자, 이때도 이렇게 피게 되면 우리가 중심을 잡는 게 어깨 쪽으로 다 가실 거예요. 그래서 발가락을 살짝 세워주는 자세를 무빙 워크 자세라고 하는데요. 이 무빙 워크 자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발가락을 세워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으로 바닥을 지탱하실 거예요. 그리고 위쪽 다리는 뒤꿈치를 같이 붙이시고 똑같이 발가락을 당겨주실 거예요.
이때 안쪽 허벅지가 꽉 조여지실 수 있도록 이 상태를 유지하실 거고요. 허리가 자꾸 밑으로 떨어지시는 분들은 허리 밑에 쿠션을 끼우셔서 진행하실 거예요. 자, 우리 안쪽 허벅지 힘주시고 이 상태로 조금 버텨볼게요. 숨을 크게 들이마셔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후 뱉으시면서 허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유지하셔야 돼요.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후 뱉으시면서 갈비뼈 조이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고정하실 거예요. 마지막 마셨다가 내쉬고 후 뱉으실게요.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사이드 운동에서 가장 기본적인 up down 동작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자, 마시는 숨에 왼다리를 길게 뻗어내실 거예요. 자, 뒤꿈치가 살짝 길어진다고 상상하시고 내쉬며 복숭아뼈가 천장 위로 올라오실 거예요. 자, 이때 골반보다 너무 높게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골반 선상까지만 올려주셔야 돼요. 마시면서 다시 제자리, 내쉬고 한 번 더 후 올려주실 거예요. 이때 골반이 삐뚤어지지 않도록 골반은 고정한 상태. 둘, 마시고 뒤꿈치끼리 박수 치시고 내쉬며 한 번 더 후 올려주실게요. 배에 힘 더 주시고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내쉬며 마지막 복부 힘 주시면서 어깨로 긴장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도착합니다. 자, 우리 up down 동작을 알려드리면 많이들 잘못된 자세로 진행을 하시거든요. 잘못된 자세 보여드릴게요. 자, 마시고 준비. 내쉬며 up, 후 쭉 올리시면서 골반을 무너뜨리면서 하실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고 up, 후. 옆쪽에 있는 옆구리가 짧아지면서 허리가 무너져요. 이 상태 보이시죠? 둘, 마시고 잘못된 자세 한 번 더 후 뱉으시면서 높이 올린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내 골반 높이에 맞추셔서 허리가 무너지지 않게 골반이 무너지지 않도록 집중하셔야 돼요. 다시 바른 자세 마시고 내쉬며 up, 후 올려주실게요. 자, 요 정도까지가 나의 바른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마시고 제자리, 내쉬고 up, 후 뱉으실게요. 복부 힘주시고 둘, 마시고 다운, 내쉬며 up, 허리. 그렇죠. 공간 살짝 만들어내시면서 옆쪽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실 거예요. 마시고 마지막 한 번만 더요. 내쉬고 up, 후 뱉으시면 5초 유지하실게요. 하나, 뒤꿈치 더 길어지고 둘, 호흡은 계속 유지하세요. 셋, 후 뱉으시고 넷, 마지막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도착합니다. 어떠세요? 조금 더 따라하기 어려우시죠? 바른 자세를 유지하시면서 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소도구를 조금 응용해 보도록 할게요. 바른 자세를 계속해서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어려우시다면 집에 있는 작은 쿠션이나 베개를 이용하셔서 우리 정렬을 잘 맞추시고 운동해 보실게요. 자, 내 엉덩이 위쪽 허리에다가 이렇게 쿠션을 끼우시고 다시 한번 누워 보실게요. 자, 누워 보실게요. 자, 누우신 상태에서 허리가 공간이 계속 생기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내 명치 앞에다가 손바닥을 지그시 올려 놓으시고, 자, 우리 오른손도 짚는 거 말고 옆으로 베보실게요. 그렇죠. 편하게 놓으신 상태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허리를 띄워주는 역할을 이 베개가 해줄 거예요. 자, 우리 다리는 쭉 펴셔서 무빙 워크 자세, 아까 보셨던 무빙 워크 자세 만들어 볼게요. 발가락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을 세우고 발가락은 얼굴 쪽으로 최대한 당겨서 뒤꿈치가 길어지는 거 만들어 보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골반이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 주셔서 후 뱉어 보실게요. 좋아요. 자, 여기서 우리 동작 한번 해보실게요. 마시면서 왼발 길게 먼저 뽑아주세요. 내쉬며 up, 후 올려주시면서 중심 잡아줄 거고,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내려왔다가 내쉬고 한 번 더 후 뱉으시며 아랫배 힘주시고 그대로 머무르실게요. 둘, 마시고 제자리, 내쉬며 후 뱉으시면서 유지하실게요. 천천히 마시고, 쿠션을 꼈다고 해서 마시고 내쉬며 up 쭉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안 돼요. 마시고 우리 배우셨던 그 선 그대로 내쉬며 up 후 올려주시면서 내 골반 높낮이까지만 맞추셔서 가셔야 돼요. 마시고 제자리로 도착합니다. 좋아요. 오늘 배우신 동작은 옆으로 누워서 하실 수 있는 운동 첫 번째였어요. 자, up and down. 다리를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이셨는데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막 힘들거나 그렇진 않지만 바른 정렬을 맞추는 것부터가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바른 자세를 먼저 만들어 주셔야지 다리를 up down 하시는 것도 효과를 보실 수 있으세요. 아까처럼 허리를 무너뜨리고 동작을 하게 되시면 그 동작을 100번을 하셔도 200번을 하셔도 효과가 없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허리 밑에 꼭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어깨에 긴장하지 않도록 끌어내려 주시고 손바닥으로 명치 앞에 부분을 잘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정렬을 계속해서 연습하시면서 다음 시간에는 up down을 연결해서 조금 더 어렵게 front back kick 동작까지도 배워보실 거예요.
오늘 배우신 up down 동작 꾸준히 복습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